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날씨가 가을이라고는 하지만 한낮의 햇살은 정말 굉장히 따갑습니다. 곡식들한테는 좋은 현상인데요. 그래도 일할 때 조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땅콩 캐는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냥 땅콩 캐는 모습을 이렇게 브이로그식으로 찍어봤습니다. 땅콩을 저는 한 140일 정도 되었을 때부터 조금씩 캐먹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추석이 있고 해가지고 텃밭일을 못하다 보니까 이렇게 미뤄졌는데요. 근데 생각 외로 땅콩 줄기가 굉장히 싱싱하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어저께 마무리를 했습니다. 땅콩 캘 때 있잖아요. 땅콩 줄기가 굉장히 이렇게 길거든요. 넝쿨져요. 그렇기 때문에 캘 때 그냥 캐면은 굉장히 좀 저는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낫으로 서로 막 뒤엉켜 있는 그 줄기들을 베어내고 싹둑싹둑 이렇게 잘라내버리고 그러고 난 다음에 땅콩을 캔답니다. 그러면은 땅콩 캐기가 훨씬 수월하고 좀 편해요. 안 그러면은 막 이 땅콩 줄기가 막 몸에 막 달라붙고 막 그래가지고 찌르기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 올해 이제 땅콩을 캐다 보니까 땅콩이 정말 잘 연걸었어요. 땅콩도 많이 달렸고, 그리고 벌레 먹은 것도 별로 없고 그렇더라고요. 이거는 지금 땅콩이 뽑히지를 않아 가지고요. 제가 호미로 이렇게 막 긁어낸 거예요. 뿌리가 어찌나 짱짱한지 제가 잡아당겨도 이렇게 뽑히지가 않아 가지고 이렇게 호미로 캤더니 이렇게 이쁜 모습이 되었습니다. 올해 땅콩이 정말 잘 되었습니다. 날씨가 하도 조금 이상해 가지고 땅콩에도 영향이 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땅콩은 잘 되었더라고요. 땅콩 엄청 많이 달렸죠. 대부분의 땅콩이 지금 이래요. 포기가 한 포기인데 이렇게 많이 달렸거든요. 그리고 만져보니까 이 탱글탱글하게 쭉쟁이도 별로 없고 그렇더라고요.
뭐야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정말 땅이 쩍쩍 갈라질 정도로 이렇게 막 딱딱하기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나왔습니다.
그런데도 제가 물을 자주 못 줬거든요. 저도 너무 더우니까 그게 힘들더라고요. 그런데도 이렇게 땅콩이 잘 들었습니다. 저희는 땅콩을 캘 때 항상 삽을 가지고 땅콩을 캐거든요. 저희는 땅콩을 알을 좀 많이 넣다 보니까 땅콩 이 포기가 굉장히 넓고 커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당겨 가지고는 잘 안 뽑혀요. 그 뿌리가 짱짱해 가지고. 그래서 항상 삽을 가지고 이렇게 땅콩을 캐고 했는데요. 올해는 제가 땅콩 캐는 이 시점에 중간중간 이렇게 비가 왔어요. 땅콩 캐기가 너무 수월한 거 있죠? 이렇게 호미질 몇 번 해가지고 당기면 그래도 쑥쑥 당겨지더라고요. 그래도 또 어떤 거는 굉장히 조금 뿌리가 강하게 박혀 있어 가지고 막 두 손으로 잡아당기고 이렇게 하기도 했는데요. 대체로 그래도 이렇게 조금 잘 뽑혔습니다. 올해는 그래서 땅콩을 조금 수월하게 캤습니다. 땅콩을 캐가지고 이렇게 거꾸로 들었더니 이게 땅콩이 무슨 나무에 달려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땅콩을 많이 캐놓고 그렇게 거꾸로 씌워 놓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땅콩을 캐다 보면요, 이삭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 떨어진 거 있잖아요. 그게 굉장히 많이 땅에 묻혀 있거든요. 근데 이제 대부분 땅콩 캘 때 이렇게 쑥 포기채 뽑아 가지고 그냥 그 땅콩에 매달려 있는 것만 이렇게 캐고 말거든요. 근데 사실은 그 땅콩 그 자방병 그 줄기가 이렇게 땅콩이 익어갈수록 약해져 가지고 금방금방 잘 떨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개들은 줄기를 잡아당길 때 같이 따라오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땅 속에 이렇게 다 묻혀 있답니다. 땅콩 캐고 호미로 이렇게 한번 휘휘 저어주면은 숨어있던 땅콩들이 이렇게 다 나온답니다. 그런 땅콩이 진짜 탱글탱글하고 알도 굵답니다. 이거는 자방병 줄기들이 한 군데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 있길래 제가 이렇게 손으로 쑥 뽑아 봤습니다. 자방병이 이제 빨리 땅속으로 들어간 거는 이렇게 잘 연걸었습니다.
이거는 줄기가 시원찮아 보이죠? 보기에도 그렇죠. 옆에 거하고 비교했을 때 차이가 많이 나죠. 땅콩은 줄기가 절대로 이렇게 될 때까지 두면 안 돼요. 이거 땅콩 없습니다. 이거는 줄기가 진짜 짱짱할 때 땅콩은 캐야 돼요. 이런 거는 땅콩이 거의 없습니다. 그나마 이거는 줄기가 그래도 조금 싱싱한 게 조금 있기 때문에 땅콩이 이렇게 몇 개라도 달려 나오지, 그렇지 않으면은 땅콩이 없습니다. 이렇게 다 썩어버려요. 땅콩은 차라리 좀 빨리 캐는 게 낫지 늦게 캐면은 이렇게 됩니다. 지금 이게 썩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아까 그 오른쪽 줄기 있잖아요. 그게는 이게 이렇게 돼요. 다 투명하게 이렇게 돼가지고 이것마저도 흔적 없이 사라져 버립니다. 다 흙이 되어 버려요. 이렇게 싹이 나기도 하고요. 이거는 싹이 나가지고 콩나물처럼 되었습니다. 하기야 땅콩을 싹을 틔워가지고 그 콩나물식으로 먹기도 한다더라고요. 이것도 이런 식으로 다 썩어버립니다. 진짜 썩고 녹아버려 가지고 나중에는 흔적도 못 찾습니다. 벌써 이렇게 발화가 되고 없어지고 난리가 아니네요. 아까 줄기가 조금 이렇게 약간 이제 시들었잖아요. 그랬더니 이렇게 되었습니다. 올해는 굼벵이도 간간히 좀 보이네요. 아이고야, 얘는 땅콩이 엄청 굵었나 봅니다. 아예 이제 뿌리를 내린 것 같네요. 이거 좀 더 두면은 파랗게 이렇게 새순이 나오거든요. 아주 토실토실하게 자라고 있네요. 땅콩 캐기는 계속 이어집니다. 캐고 캐고 또 캐고 땅콩을 끝없이 캐고 있습니다. 얘는 진짜 안 뽑히더라고요.
안 되겠다.
삽을 가져와서 이제 캐야 되는데 하우스까지 삽 이제 가지러 가기가 또 귀찮아 가지고 호미로 캐 보려고 했는데요.
힘들어. 엄청
진짜 안 뽑혀 가지고 안간 힘을 썼답니다.
얼마나
와, 힘들어. 아니, 땅콩 하나 뽑는 게 이렇게 무거워. 또 얼마나 달렸길래 이렇게 무거운 거야. 또 보자. 오, 아이고. 아야, 땅콩 진짜 많이 달렸네. 아이고야, 땅콩나무다. 아이고, 빨리 캐자. 빨리 캐자. 땅콩이 많이 달리면은 확실히 이게 잘 안 뽑히긴 하더라고요. 지금 이것도 하도 안 뽑혀가지고 또 호미로 이렇게 밑에를 이렇게 긁어냈습니다. 그랬더니 땅콩이 이렇게 또 막 와글와글 또 매달려 있는 거 있죠? 땅콩을 캐가지고 저는 이렇게 바로바로 따는데요. 캐다 보니까 해가 져가지고 깜깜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 부랴부랴 캐가지고 그냥 쌓아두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날 어저께 가서 정리를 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땅콩 캐기가 마무리가 되었고요. 먼저 캔 땅콩은 이렇게 물에 깨끗이 씻어가지고 하우스 안에서 말리는 중입니다. 땅콩을 말리려고 이렇게 널어 놓으면은 까치하고 새들이 다 훔쳐가요. 그래서 이렇게 널어놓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모기장 같은 걸 팔거든요. 이 철물점에서 그런 하얀색 모기장 같은 거 햇볕 잘 투과되는 그런 걸 사가지고 이렇게 덮어둡니다. 그래야 새들한테 다 안 뺏기거든요. 지금 이거는 검정 땅콩인데요. 이거는 다 말랐어요. 땅콩을 잘 말려가지고 보관해야 이 곰팡이가 안 슬고 오래 두고 먹을 수가 있거든요. 땅콩을 말릴 때는요, 10일 이상은 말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져봤을 때 창그랑창그랑 이렇게 소리가 나면은 바짝 마른 거예요. 그걸 이제 박스에 담아 가지고 서늘한 곳에 두고 보관하면요, 오래오래 1년을 두고 먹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땅콩 캐기가 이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지금 이거는 방금 캐가지고 물에 세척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제 다 또 정리를 해야 돼요. 날 잡아가지고 쭉쟁이도 골라내고, 그리고 이 줄기도 다 따내고, 그래야 땅콩이 깨끗해집니다. 땅콩은 키울 때는 잘 모르겠는데 저는 캐고 나서 이렇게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이것도 고르고 손질을 하려고 하면은 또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토종 땅콩 농사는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아직 한 줄이 남았는데요. 그건 슈퍼 땅콩인데요. 어마어마하게 큰 땅콩입니다. 그거는 일요일에 남편이 캐주기로 했습니다. 감사합니다.